3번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네, 3번 이야기입니다.
네.
동생인 아벨을 없앰으로 인하여서 가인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네.
그 내용이 창세기 4장 10에서 12절까지 나오는데요. 이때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이곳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네.
네, 그렇다면 가인이 저주를 받는 이곳은 어디일까요?
네, 가인이 저주받는 이곳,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이곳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는데요.
네. 네.
이곳은 어디인지 보기 주시죠.
1번 땅, 2번 산 꼭대기,
1번 땅, 2번 산꼭대기,
3번 바다 깊은 곳.
3번 바다 깊은 곳. 네, 1번 땅, 2번 산꼭대기, 3번 바다 깊은 곳인데요.
네. 네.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
네.
저는 지금이 데자뷰인 것 같습니다, 목사님.
<laughs> 네.
<laughs> 네, 저번 시간에도 이곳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
저번 시간에도 했고 오늘 아까 오후에도 다음 주 방송을 하면서 제가 이거를 침 튀기면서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네. 저희가 다음 주 좀 갔다 왔거든요.
네.
<laughs> 미래 여행을 좀 하고 와가지고 네, 이야기가 계속 반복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네.
네.
근데 제가 반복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계속 나와요.
그럼요. 그러니까요.
성경은 왜 이토록 이곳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이곳을 얻으려고 하고 이곳에 관심이 많을까?
맞아요. 이곳을 정복하고 이곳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려는 네.
네. 네. 왜냐하면 저는 이곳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누려야 하기 때문에 그 구원이 무엇이냐고 물어본다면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가는 것이라고 말하고 싶고요.
맞습니다. 네. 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이곳에서 누리면서 구원을 얻어야 되기 때문에 성경은 이곳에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네네.
창세기 4장 10장에서 너가 무엇 때문에 이렇게 아우의 핏소리로 인하여서 이렇게 이곳에서 너에게 호소를 한다. 그리고 이곳이 그 입을 벌려서 내 아우의 피를 받았기 때문에 이곳에서 너가 저주를 받을 것이다.
네.
너가 밭을 갈아도 이곳이 다니는 효력이 너에게 주지 않을 것이다.
네.
그러면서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곳을 통치하고 이곳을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말했는데 다시 한번 하나님과 멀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신 이곳도 멀어지게 된다라는 사실을 이 가인을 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곳은 어디인지 1번 땅, 2번 산꼭대기, 3번 바다 깊은 곳이었는데요.
네.
사실 목사님 반복은 강조잖아요.
그렇죠.
이곳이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목사님 정답은요?
네. 정답은 바로 3번 땅이었습니다.
3번 아니고 1번이 땅이잖아요, 목사님.
아, 1번 땅이었습니다.
<laughs> 아, 목사님께서 잠깐 네, 지치시긴 한 것 같아요.
네. 3번은 바다 깊은 곳인데.
아, 그러니까요. 1번 땅이 정답이었습니다.
네.
지금 다들 어리둥절하시다가 네, 목사님께서 실수, 실수.
네.
네.
실수.
1번 땅이었습니다. 이 가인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어떻게 보면 생육하고 번성하고 정복해야 되는 이 땅에서의 우리의 모습이 정말 중요하다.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땅이라는 것은 사실 쉽게 말하면 일터를 말하는 거예요. 일터.
네.
그러니까 일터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또 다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곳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질문은 너가 살아가는 일터를 지옥으로 살지 천국으로 살지는 너가 선택하는 것이다.
나의 선택이다. 네.
너가 너의 일터에서 하나님을 선택할 것인지 누구 다른 것 선택할지는 너의 결정에 달려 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땅에 대한 이야기도 3번 문제를 통해 만나봤고요. 찬양 한 곡 듣고 와서 계속해서 퀴즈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